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목사 채널의 박신홍 목사입니다. 오늘도 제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대심방이 시작됐지요. 대심방 기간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각 구역에 가득 넘치기를 기도합니다. 대심방을 또 맞는 구역들은 이번 주 해당되는 진도를 못 나가실 텐데요. 이 영상들을 통해서 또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 또 구역 예배에 참석하지 못하시는 분들, 그분들께는 꼭 이 영상을 공유해 주셔서 구역 공과 말씀을 함께 같이 알아갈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삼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채널을, 영상을 꼭 활용해 주시고 많이 또 나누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좀 더 좋은 영상이 될 수 있도록 내용도 열심히 준비하고 또 보이기도 좀 그래도 잘 보이고 싶어서 조명도 두 개나 이렇게 빌렸는데 막상 보니까 조명이 문제는 아니었던 것으로 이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많은 관심과 또 기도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9과 합심하여 전파되는 하나님 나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같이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11장 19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꼭 한번 읽어보시고 이 영상을 보시기를 그렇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고넬료가 이방인 중에 첫 번째로 그리스도인이 된 아주 중요한 사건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되는 일에 모든 것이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도록 섭리하신 분이시라는 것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방인에게 복음 전할 사람으로 바울을 부르셨고 또 고넬료를 준비시키시면서 동시에 또 베드로를 부르셔서 그에게 환상을 보여주셨다는 것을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습니다. 그 베드로가 고넬료 집에 들어섰을 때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베드로는 정확하게 알 수 있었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럴 때 베드로와 또 그와 함께했던 그 유대인들 앞에 그곳에 그 고넬료의 집에 예루살렘 교회에서 일어났던 것과 똑같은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니까 즉시 베드로와 그 함께 갔던 유대인 크리스찬들이 즉시 고넬료와 그 가족들, 이방인들이지만 그들에게 세례를 주게 되죠. 그래서 이 세례를 주는 행위를 통해서 보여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루살렘 교회와 이 이방인 교회가 똑같은 성령 아래 있다. 그리고 같은 사명을 가진 하나의 교회가 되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이 바로 이제 고넬료의 집에서 일어난 이제 그 성령 역사의 사건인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읽지 않았지만 11장 초반에 보시면 예상대로 교회 안에는 여전히 그 유대교의 어떤 그 전통이 남아 있어서 이방인에게 복음 전하는 것을 굉장히 좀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이방인인 고넬료의 가정에 가서 복음을 전했다, 이 소식을 듣고 그런 사람들이 베드로를 이제 불러서 이제 비난을 하게 됩니다. 그게 이제 11장에 나오는데요. 베드로가 자신이 경험한 환상과 또 고넬료의 가정에서 목격했던 아주 특별한 그 성령의 역사를 증거하면서 그 모든 비난을 방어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말씀만 보아도 만약에 이방인의 전도자로 하나님이 예비하시는 그 바울이 고넬료의 집에 바울이 갔다면, 그랬다면 아마 이방인에게 복음 전하는 것을 꺼려하고 있는 대부분의 유대인들, 그리고 바울에 대해서도 아직 좋지 않은 감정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유대인들이 바울이 회심했다고 갑자기 이방인의 집에 가서 세례를 베풀었다? 그러면 아마 이방인이 예수 믿는 것 자체를 더 거부하는 그런 빌미로 삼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분명히 이방인에게 복음 전하는 전도자로 바울을 준비시키셨지만 베드로를 보내셔서 당시 교회에 가장 영향력이 있는 인물 중에 하나였던 사도 베드로를 보내셔서 자신이 직접 경험한 일을 증언하게 하셨기 때문에 더 이상의 논쟁이 일어나지 않은 것이 11장 초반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은 11장 후반부의 이야기가 나와 있는데요. 기독교 역사상 아마 가장 중요한 사건 중에 하나인 이방인 지역에 최초로 교회가 세워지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는 본문입니다. 먼저 오늘의 본문의 이야기는 아주 간단합니다. 예루살렘 교회에 핍박이 일어났고 그 핍박 때문에 흩어졌던 많은 그리스도인들 중에 일부의 사람들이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그랬더니 이방인들이 예수를 믿는 일이 일어난 것이죠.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이방인이 예수 믿는다는 것이 좀 받아들여지지 않는 상황이었는데 그런 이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듣게 되고 예루살렘 교회에서는 그것을 확인하고자 그 안디옥 지역에 바나바를 보내게 됩니다. 근데 이제 바나바가 그곳에 가서 확인해 본 결과 정말로 예수를 믿는 이방인도 예수를 믿는 것을 보게 되고 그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확인하게 되고 그곳에서 사람들을 양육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바나바가 자신을 도울 사람으로 다소에 머물고 있었던 바울을 찾아갔고 바울과 함께 1년 동안 안디옥 교회를 열심히 섬기고 사람들을 가르치게 됩니다. 그 결과 그 많은 믿는 사람들이 그곳에서 그리스도인이라 불리움을 받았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 이 본문의 이야기 속에서 알 수 있는 세 가지의 사실과 교훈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복음 사역을 멈추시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오늘 이 말씀에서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에 박해를 통해서도 복음이 전해지게 하셨다고 지난번에 말씀을 나눴습니다. 이미 8장에서 예루살렘 교회에 박해가 일어났다는 것을 알았고 그곳에 성도들이 그 이후로 각 지역에 흩어졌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또 9장에서는 바울이 회심하기 전 바울이 다메섹에 있는 기독교인들을 잡으려고 공문을 받고 기세등등하게 갔던 것도 우리가 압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예루살렘도 예수 믿기가 힘든 곳이고 그 외에 가까운 지역이었던 부분도 또 아니면 다메섹까지도 예수 믿기가 참 어려운 지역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그 핍박이 더 거세졌다는 것을 보게 되는데 베니게, 구브로, 안디옥까지 이제 핍박의 지역이 넓어졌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핍박의 범위가 넓어졌다는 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신자들이 더 멀리 흩어졌다는 것을 뜻하게 되는 것이고 동시에 복음이 더 멀리까지 퍼져나갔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게 되는 대목인 것입니다. 19절에 보시면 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란을 인하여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도를 유대인에게만 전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흩어진 신자들은 그곳에서 예수를 전했습니다. 복음을 전했는데 대부분이 유대인들에게만 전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린 대로 당시 유대인들은 이방인이 예수를 믿는다, 이방인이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된다는 것을 받아들이기가 어려웠습니다. 정서적으로 받아들일 수 없는 문제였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제 흩어져서도 유대인을 만나면 그들에게 복음을 전한 것이죠. 그런데 그 중에서 좀 특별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20절에 보시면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중에 북아프리카 지역에 있는 구브로 사람과 또 구레네 지역 출신의 몇 사람이 편견 없이 헬라인, 외국인에게도 복음을 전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고 신자가 되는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여기서 성경이 정확하게 누가 그런 일을 했는지에 대해서 말하고 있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누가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했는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분명한 사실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름 없이 빛도 없이 부름받고 쓰임받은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땅끝까지 지금도 복음을 전하신다는 사실이죠. 그들에게는 내세울 이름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이 말하는 것처럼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셨고 수다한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신자가 되었다고 성경이 증언하고 있습니다.
수다한 사람이라는 말은 헬라인도 많지만 유대인도 많았다는 얘기죠. 반대로 말하면 유대인도 많았지만 외국인도 많았다는 얘기입니다. 편견 없이 많은 사람이 믿고 돌아왔습니다. 어떤 때요? 주의 손이 함께할 때요. 그야말로 한자리에 함께할 수 없었던 사람들이 한자리에 모인 겁니다. 함께 부를 수 없었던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의 손이 함께 하시니까 함께 부르는 아주 신기한 일이 그 자리에 일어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름도 모를 사역자들을 통해서도 지금도 복음이 전해지는 귀한 사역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두 번째로 본문에서 알 수 있는 것은 교회는 가르침을 통해서 단단해지고 성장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이방인이 복음을 듣고 모였다는 소식이 예루살렘 교회까지 이제 전해지니까 예루살렘 교회에서는 바나바를 안디옥에 파송합니다. 그리고 상황을 살피고 모인 신자들을 가르치도록 이제 보낸 것이죠. 성경 오늘 본문 뒤쪽에는 이 바나바에 대한 설명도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22절에 보시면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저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은 마음으로 주께 붙어 있으라 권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안디옥에서 바나바는 복음이 이방인에게 전해지는가를 봤더니 실제로 그 일이 일어났어요. 그 일이 일어난 것을 앞전에서는 하나님 주의 손이 그곳에 있었다고 표현을 했고, 또 지금 오늘 우리가 방금 읽었었던 23절에서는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보고 기뻐했다고 합니다. 기뻐했다는 것은 바나바가 느끼는 개인의 감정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뻐했다라는 것은 지금 바나바가 이곳에 간 것은 예루살렘 교회를 대표하는 자리로 지금 갔기 때문에 안디옥에 이방인들이 포함돼서 형성된 이 교회도 같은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로 교회 대표로 간 사람이 볼 때 인정하고 받아들였다는 뜻으로 기뻐했다라고 우리가 그렇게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교회, 한 교회인 것을 확인하고 같은 성령 아래 있는 것을, 같은 사명을 가지고 있는 것을 확인한 뒤에 바나바는 그 안디옥에 모여있는 교인들에게 뭐라고 권면합니까? 굳은 마음으로 주께 붙어 있으라, 그렇게 권면을 합니다. 이 말은 흔들림이 없는 마음을 가지고 예수를 삶의 중심으로 삼으십시오, 이런 뜻입니다. 이게 어떤 뜻을 가지고 있냐면 그들이 지금까지는 각지에서 모인 사람들입니다. 인종도 다르고 종교도 달랐었을 것이고 여러 가지 정서가 달랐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예수 이름으로 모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거 다 버리고 예수를 기준으로, 그 예수를 기준으로 살되 그 마음을 온전히 굳게 해서 단단하게 먹고 예수를 기준으로 살라고 그렇게 권면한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바나바는 25절에 보시면 다소로 가서 바울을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26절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바나바는 다소에 있던 바울을 모시고 와서 함께 같이 공동사역을 합니다. 안디옥 교회를 1년 동안 열심히 섬겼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겠습니까? 누가는 안디옥에 모인 신자들을 23절에서는 모인 사람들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런데 26절에는 어떻게 됩니까? 1년간 바울과 함께 바나바가 열심히 성도들을 가르치고 굳은 마음으로 주께 붙어 있으라 라고 말하고 열심히 가르친 결과 주의 제자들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들 중에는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도 있었습니다. 절대 섞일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가 되고 예수의 이름으로 삶의 기준을 바꾸게 되고 말씀을 배우면서 그냥 그들이었던 사람들이 제자가 되었습니다. 더 이상 이들 중에는 과거에 네가 뭐였냐, 무엇을 했냐 그런 것 중요하지 않게 됐습니다. 어디 출신이냐, 직업이 뭐냐 아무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냥 주의 제자들로서 하나가 된 것이죠. 가르침을 통해서 언제나 교회는 단단하게 그리고 더 성장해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그들은 그리스도인이라 불리게 되었습니다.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안디옥 교회 성도들은 그곳에서 그 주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인, 이렇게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신자를 부르는 이름이 다양하지요. 신자라고 부르기도 하고 성도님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형제님, 제자, 믿는 사람 그렇게 부를 수도 있는 다양한 호칭이 있는데 안디옥에서는 그들을 뭐라고 불렀습니까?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신자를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렀다는 것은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더 이상 이제 이 믿는 신자들을 유대교의 일부로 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예수 믿는다고 해도 똑같이 유대교에서 비슷하게 나왔거나 유대교에서 삐져나온 무슨 이단 정도로 사람들이 인식했습니다. 안디옥 사람들이 볼 때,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이 볼 때 그렇게 인식했던 것이죠. 그런데 이제 그들이 보기에도 이 그리스도인들은, 이 사람들은 유대교의 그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사람들로 인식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완전히 새롭고 특별한 공동체로서 보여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리스도인이다, 다른 사람들이라고 그렇게 부르게 되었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도 있고요. 두 번째는 안디옥 사람들에게 우리 신자들이 그리스도인으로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
당시에 케사리아니라는 그렇게 불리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케사리아니다, 케사리아니다, 케사리아니. 케사리아니가 뭐냐면 당시 로마 황제였던 카이사르의 사람들, 황제의 사람들로 불리는 사람들이 있었던 겁니다. 종들이죠. 왕의 종들. 근데 그 왕의 종들은 딱 보면 어딜 가나 왕의 종처럼 보이는 거예요. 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왕을 찬양하고 왕을 높이고 왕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을 볼 때 케사리아니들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왕의 종들. 그런데 그것과 비슷한 뉘앙스로 지금 안디옥 사람들이 신자들을 볼 때 뭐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리스도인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크리스티아노스 이렇게 불렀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당시에 교회 밖에 있었던, 안디옥 교회 밖에 있었던 주변인들의 눈에 이 신자들이 어떻게 보였다는 겁니까? 마치 황제를 따르면서 케사리안이 황제의 사람들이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종처럼 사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종으로 행동하고 그리스도를 찬양하고 어디서나 그리스도를 높이고 어디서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들을 크리스티아노스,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역사상 가장 중요한 사건 중에 하나였던 이 이방인 지역의 교회가 세워지는 사건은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어떤 대단한 사역자에 의해서 세워진 것이 아니라 이름도 모르는 무명의, 그것도 흩어진 성도들에 의해서 세워졌습니다. 그들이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했는지 우리는 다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분명하게 말하는 것은 주의 손이 그곳에 함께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자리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매주 매시간 지금 우리 이 구역 공과가, 이 사도행전 말씀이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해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복음은 누구나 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복음 전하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매주 매 순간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내 자신이 이름 모를 평범한 그 누구라고 할지라도 복음을 들고 나가야 된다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 베드로 될 수 없고 다 바울 될 수 없고 다 빌립 될 수 없고 스데반 될 수 없는 것 성경도 잘 알고 하나님도 잘 아십니다. 그러나 분명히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들고 나가라. 복음 들고 나가라. 복음을 전하라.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신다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지금 오늘도 또 이 본문을 통해서도 증거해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주의 이름을 들고 나가면 그곳에 주의 손이 함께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그곳에 부어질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믿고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 2월 8일 미국 켄터키주의 윌모어라는 지역에 에즈버리라는 대학교가 있습니다. 기독교 계열 학교이기 때문에 이 학교에서는 이제 예배를 매일 드립니다. 근데 그날도 수요일 정기 예배를 드리고 아마 몇십 명 되지 않는 학생들이 그 예배를 참석한 것 같습니다. 늘 예배 말씀을 전하시는 젊은 목사님이 오셔서 로마서 12장 가지고 사랑에 관한 말씀을 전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자는 내용의 설교를 했고요.
그리고 평범하게 예배는 마쳤습니다. 근데 그 예배가 끝날 때쯤에 그 예배에 참석했던 한 약 20명 정도의 청년들, 학생들의 마음에 그 자리를 떠나지 않고 회개하면서 그 예배를 계속해서 이어나가야 되겠다라는 강력한 성령의 부르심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청년들이 가지 않고 그곳에 모여서 자신의 삶을 나누고 회개하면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기도하는 그 시간이 계속되다 보니까 수업을 마친 학생들이 지나가다가 들러서 함께 참여하게 되고 여기저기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자신의 죄를 나누고 함께 기도하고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다시 손을 얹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하는 모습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게 무슨 어디 영성 집회에서 막 그냥 쿵쾅거리고 뛰고 무슨 막 방언하고 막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차분히, 정말 조용히, 정말 진지하게 그런 회개의 운동이 일어나게 되죠. 학생들이 모이니까 그 자리에 교수들이 오게 되고 또 그 건너편에 있던 인근의 학교들이 모여서 함께 그 자리에 모여서 기도하게 되고 그 지역에 퍼지면서 지역에 있는 교회들이 참여해가지고 함께 같이 기도하게 되고 그 소문이 퍼지면서 SNS를 타고 퍼지면서 미국 전역에서 사람들이 몰려오게 되고 폭스 뉴스에까지 중계가 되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세계에서 그 부흥의 현장에 참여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모여든 것을 보았습니다. 그렇게 예배가 수요 예배 때부터 시작된 그 예배가 약 3주 정도의 시간 동안에 계속해서 끊어지지 않고 그곳의 예배가 계속되었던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유튜브로 예배 현장이 생중계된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애즈버리에서 일어난 이 일이 진짜 부흥 사건이냐 아니냐 갑론을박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현상을 보면서 화려한 조명이나 대단한 찬양팀, 이름만 들으면 수만 명이 모이는 목회자, 아니면 청년들에게 맞는 어떤 특별한 프로그램, 이런 것 하나도 없이 평범한 예배를 드리는 자리에 이렇게 많은 젊은이들이 모여서 자리를 지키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젊은 세대를 향해서 막 말하고 이런 현상들을 이 시대에 과연 나는 다른 데서 본 적이 있었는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런 것만 생각해도 이렇게 많은 젊은 사람들이 나와서 하나님께 회개하는 것만 보더라도 이것은 참으로 귀한 사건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야, 지금도 저런 일이 있구나. 실제로 어떤 학생이 간증을 하는데 부흥이 저는 책에서만 일어난 일인 줄 알았습니다. 과거에만 있었던 일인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지금 나는 눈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저도 그 현상을 보고 그 형제의 간증을 들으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전히 지금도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 하나님의 손이 머물러 계시는구나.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시는구나. 지금도 간절히 갈망하면 부흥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는구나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구역 예배의 자리가 부흥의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모여서 예배하는 그 자리, 평범한 예배의 자리, 매주 만나던 그 자리가 뜨거운 회개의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고넬료의 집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진정으로 여러분들이 원하시면서 하나님의 참된 복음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누실 때 그곳에 하나님의 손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신다면 그곳이 바로 부흥의 바로 시작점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구역이 부흥의 시작점, 바로 그 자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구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